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금은 알파쿼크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제가 제목에서 말씀드린 내용들 살펴볼 테니까 꼭 영상 끝까지 참고해 주시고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나는 좀 빠르게 답변이 필요하다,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4번과 함께 어떤 질문도 상관없어요. 사소한 것도 괜찮으니까 질문 많이 보내주세요. 확인해서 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아침이건 저녁이건 뭐 주말이건 공휴일이건 상관없어요. 궁금한 거 생기시면 언제든 질문 주시고 다만 꼭 앞에 숫자 4번 써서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저도 문자가 여기저기서 오기 때문에 앞에 숫자가 있어야 코인 문자로 인지를 하고 먼저 확인해서 먼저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답변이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알파쿼크 같은 경우에 지금 어때요? 지금 차익 실현이 일부 나오면서 기준선이 이탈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 구간, 기준선 깨진 구간은 분할 매수의 관점에서 매수의 타점이다라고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1250원 구간 지지력 확인하시고 여기까지 일단 하단 열어두신 다음에 여기까지 밀렸을 때 밑으로 빠질 때마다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하거나 이 기준선을 다시 회복 후 안착하는 1500원 구간을 다시 회복 후 안착하는 시점에 눌림목 구간에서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하거나 지금 어떻게 해서든 매수할 수 있는 기회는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상승이 아직 안 끝난 이유는 자, 얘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까지 주구장창 밀렸어요. 평생 내리는 거 없어요. 반등 나옵니다. 어디까지? 일정 비율까지, 되돌림 비율까지. 그리고 평생 오르는 것도 없어요. 내려옵니다. 조정 나와요. 비율까지. 자, 그렇기 때문에 얘는 이제 바닥이 나온 시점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돼요? 이 눌림은 매수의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알파쿼크 반드시 타점 기다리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지금 이거 말고도 시장에서 단기 단타라고 단타장 깔아놨어요. 우린 그냥 시장 상황에 맞게 베팅만 하면 돼요. 그리고 지금 시장 조정 나오면서 밑에서 쓸어 담을 코인들은 더 많아졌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나도 코인들 좀 밑에서 담아보고 싶다 또는 단기로 수익 보는 방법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딱 1분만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남겨주시면 매일 아침 단기로 매매하실 수 있는 무료 단타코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이런 식이에요. 이렇게 아침에 숫자 4번 남겨주시면 제가 같은 날 타점 잡히는 시간에 코인명, 매수가, 그리고 1차 매도가, 2차 매도가, 최소 얼마 이상 매수하시라고 다 말씀드려요. 목표 수익률까지 다 말씀을 드리고 왜 매수해야 되는지 그 사유까지 브리핑 다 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6월 1일 날, 이날이죠, 이날 추천을 드렸고, 이 기준선 돌파전 마지막 눌림목, 이 기준선 돌파전의 마지막 눌림목이기 때문에 매수하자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리고 2분할 매도하자라고 말씀을 드린 건 여기까지 상단이 열려있고 여기 돌파 나오면 overshooting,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말씀드렸죠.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1350원 이하로 매수하시고 1차로 이 구간에 매도 걸어두시고 2차는 여기에 매도 걸어두시라고 정확하게 다 말씀을 드렸어요. 굉장히 쉽습니다. 말씀드린 가격에 매수하시고 매수 체결되면 매도가에 매도 걸어두시면 끝이에요. 자, 그래서 각각 250만원씩 분할 매도를 했죠. 이렇게 250만원씩.
자, 그러면 이때 250만원어치는 55% 수익 챙겨갔으니까 대략적으로 한 140만원 정도 가까이 수익 챙겨가셨을 거고, 나머지 250만원은 107% 수익 챙겨가셨을 거니까 대략적으로 한 250만원 이상 수익을 보셨겠죠. 그럼 이분은 단 며칠 내로 이렇게 수익을 챙겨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타이밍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직접 이렇게 수익 챙겨가시고 수익 인증까지 다 남겨주셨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어요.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수익 챙겨가시고 저는 채널 성장하고 서로 윈윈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주봉상 봤을 때 대략적으로 2,000원까지 일단은 단기 상단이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2,000원 구간 돌파 나오면 overshooting도 나오기 때문에 2,000원 구간 돌파 나온다. 그러면은 이땐 또 분할 매도의 관점에서 뭐 2분할이든 3분할이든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만큼 다 챙겨가고 다시 또 눌림이 나오면 이 박스권 하단 1,000원까지 박스권 하단 열어두시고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하고 기계적으로 반복해서 먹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여기가 박스권 하단이에요. 여기가 박스권 상단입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다들 아시겠죠? 박스권 트레이딩. 자, 그런데 나는 이런 게 너무 어렵고 복잡하다 하시는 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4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면 당연히 제가 이거 매수부터 매도 끝까지 다 잡아드릴 거예요. 갖고 계시거나 물리신 분들은 비중과 평단 저한테 공유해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뭐 손절로 다시 잡을지 추가 매수할지 그냥 홀딩할지 전략 잡아서 신호까지 드릴 테니까 함께 하셔서 좋은 결과 만드시고 저랑 함께 단기 트레이딩 병행하세요. 저도 트레이딩으로 먹고 산다고 말씀드렸죠. 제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공유해 드릴 테니까 함께 좋은 결과 만드시고, 다만 제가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리면 이렇게 진입했다고 한마디만 남겨주세요. 지금 실시간으로도 매수했다고 올라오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체결이 됐는지 저도 확인을 해야 되니까. 그리고 이렇게 팔라고 말씀드리면 매도하시고 수익 챙겨가시면 돼요. 그리고 뭐 고맙다, 수익 잘 봤다, 완료했다 한마디만 남겨주세요. 잘 파셨는지까지 제가 확인을 해야 되니까. 거기까지가 제 책임이니까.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거나 충분히 수익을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습니다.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저는 여러분들께 수익을 챙겨드리고 여러분들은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서로 윈윈하자라고 제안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12일입니다. 저녁 9시 30분에 CPI 발표했어요. 대표적인 인플레이션 지표죠. 연준에서 금리 인상 어떻게 한다 저렇게 한다 이런 이야기 나오는데 이 인플레이션 지표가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우리가 금리 인상 스탠스를 미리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이날 시장 방향성 확인됩니다. 그리고 이때 베팅해야 될 코인을 쏟아져 나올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회를 보고 있다가 이때 베팅하고 좋은 결과 챙겨가면 됩니다.
지금 분명한 건 시장이 여러분들께 엄청난 기회를 주고 있고 이날 이거 저희 특집으로 진행할 거예요. 자, 그래서 알파쿼크를 짧게 살펴봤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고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